와서 패트리어트 어, 미사일 기지 반대.
너 고향이지?
통일 선봉대가 와서 패트리어트 어, 미사일 기지 반.
어, 남아있는 나쁜 사람들 다 모두 그 몰아내고 깨끗한 학교가 되었습니다. 어, 남아있는 나쁜 사람들 다 모두 그 몰아내고 깨끗한 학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또 그 선생님들 정말 이렇게 양심이 없는 분들 다 쫓아냈으면 좋겠습니다. 폭력을 저지른 적이 있는 사람들 역시도 쫓아냈으면 좋겠습니다. 공부하고 있지 않잖아. 투쟁을 해서 정말 그 나쁜 선생님들이 다 퇴출할 때까지, 퇴출될 때까지 지금 어, 할 것이고요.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좋은 학교를 위해서, 좋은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성심성의껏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는 거야? 여유가 있으면 안에다 하나 하고.
칠 년 구형에 일 년 선고라고 하는 이 웃지 못할, 아무리 재도 이해할 수 없는 이 현실 앞에 우리들 거리에 섰습니다.
영평영법 엄정 처벌. 일 심에 일 년형을 선고했습니다. 이제 오는 칠월 십삼일 이 심 선고가 남아있는데 법원의 움직임은 이들을 집행유예로 풀어내려는 속셈인 듯 합니다. 우리의 자녀들이 학교에서 그것도 아홉 살, 열한 살 꽃 피워보지도 못한 우리의 자녀들이, 농아 아이들이 본인의 입장을 충분히 내세우지 못하는 장애 아동들이 특수학교에서 특수교사와 사회복지사들에 의해서 성폭행 당하고 법원은 이를 증거 불충분한 이유 하나만으로 덮어버리려고 하고 일 년형, 이제는 집행유예까지 자행하려 합니다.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, 교실에서 교사에 의해 성폭행당하고 그 성폭행한 가해자 교사가 집행유예로 풀려나는 것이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라고 외치는 한국의 현실이며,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 지금도.